나태주 씨의 무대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태주입니다. 감사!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당신이 최고랍니다. 남자는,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첫 번째도 당신, 다 같이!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뿐이랍니다. 감사! 방송이 최고랍니다. 여자는, 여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진 않아요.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
방송이 최고랍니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트로맨 나태주 해운대 방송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왜? 어, 어이구. 아, 꽃다발 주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큰 꽃다발을 아, 어떡해. 아, 이거 너무 제가 고이고이 잘 가져갈게요. 아이고, 또 고마운. 아, 예. 꽃이 예뻐요? 나태주가 예뻐요? 나태주가 예뻐요? 얼마나 예쁘신데? 하늘만큼 땅만큼? 나태주가 또 해운대 반송은 또 처음이잖아요. 그쵸? 오늘도 나태주 처음 보신 거 아니에요? 자, 우리 처음 봤으니까 처음 봤으니까 눈 크게 뜨고 한번 여러분께 물어볼게요. 나태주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잘생겼어요? 근데 오늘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어린이 친구들이 좀 많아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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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나태주가 어린이한테 이렇게 인기가 많았었던가? 우리 어린이 친구들한테 우리 어린이들은 거짓말을 못해요. 혹시 여기 송운초등학교 학생들이에요? 아, 옆, 옆 동네 또 학교 친구들도 있고 그냥 우리 학생들만 얘기해요. 태주 삼촌, 아니 삼촌 아니고 태주 오빠, 태주 형 어때요? 잘생겼대요. 거짓말을 못해. 예, 거짓말을 못해. 그러니까요. 자, 이게 진짜 반송에는 진짜 우리 어린이들부터 어른분들까지 다 함께하는 에너지가 진짜 젊은 에너지가 너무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나태주가 이제 발차기를 슬슬 찰 거예요. <laughs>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제는 좀 덜 해라. <laughs> 좀 덜 날라도 되지 않냐. 근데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또 다 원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제 슬슬 발차기를 조금 조금씩 찰 거예요. 놀라지 마시고 따라하면 절대 안 됩니다. 다음 노래는 나태주의 용됐구나라는 곡입니다. 뭐 됐구나? 용됐구나! 방송에서 여러분 나태주 만나 뭐 됐구나? 용됐구나! 나태주 여러분 만나 뭐 됐구나? 이런 곡입니다. 안무까지 있어요. 안무 있습니다. 오른손 한번 쫙 펴보세요. 여기서 이제 못 따라하면 이제 아이큐 나오는 거예요. 새끼손가락 그리고 검지손가락 빼고 나머지 싹 다 잡아주세요. <laughs> 자, 지금 이렇게 나오신 분 계시고요. 한 분 또 요렇게 하신 분 계시고요. 자, 새끼손가락하고 검지만 딱 놔둔 상태에서 본인의 머리 옆에다가 딱 붙여주세요. 아우 귀여워. 이러면 용뿔이 됩니다. 자, 그대로 아름다운 반송의 하늘로 네 번만 찔러볼까요? 준비 시작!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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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추운 날씨 가만히 계시면 병나요. 방금 쉽게 배운 우리 용 안무 다 같이 따라해 줄 거라 믿으면서 여러분의 함성 소리 듣고 두 번째 나태주의 용됐구나 올려드립니다. 함성과 박수 먼저 주세요!
음악 큐! 자, 용불 장착하고 갑니다. 질러! 자, 용불 장착하고 찔릅니다. 용됐구나, 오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못했다고요? 용됐구나. 이쁜이 상큼이 모두 떠나고 뱀처럼 살았습니다. 운 좋게 당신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사는 날이요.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살아 이 약 물고 살았더니 봄날은 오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 위에 앞만 보고 달려왔던 봄날에 살라고. 용불! 오용됐구나, 오용됐구나, 당신 만나 못했다고요? 사랑 됐구나, 오 사랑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그녀 위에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마지막이에요. 오용됐구나, 오용돼. 잘한다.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어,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다 같이 당신 만나 용됐구나. 아니 아니 앵간히 찌르셔야죠. 하라는 대로 앵간히 찌르셔야지. 하라는 대로 다 찌르시는 분이 어디 계세요? 예? 힘들어 죽겠네. 노래 어때요? 중독성 있죠? 작년부터 지금 난리예요. 전국에서 용됐구나 노래 좋다고 다 지하철에서도 걸어가면서 이래요. 밥 먹으러 갈 때도 이렇게 찔러요. 예, 심심할 때마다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좀 찌르면 좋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좀 찬데 괜찮으세요? 네. 뒤에 분들이 지금 조명이 없어서 그러는데 뒤에 분들 혹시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뒤에 분들 계세요? 어, 아, 왜냐면 몇 분 주무시는 것 같아가지고 옆에 혹시나 주무시는 분들 있으면 좀 깨워주시고. 아, 또 감독님 또 조명 켜주시네. 아, 뒤에 계시네. 손 한번 예. 뒤에 뒤에 막. 아, 야, 우리 어린이들. 야, 그러니까요. 진짜 어린이들이요 너무 많이 나왔어요 지금. 내일 이제 학교 안 가는 날이죠, 그렇죠? 그래서 부모님하고 같이 이제 태주 오빠 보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요. 오늘 또 반송에서 우리 송운초등학교에서 두루두루 찾아가는 우리 대중들의 콘서트인데 오늘 의상을 뭘 입을까 하다가 아 그래 포인트로만 그래 넥타이도 두루두루 매고 아 그냥 예 어때요? 오늘 넥타이 맸는데 좀 괜찮아요? 예, 뭘 할까 하다가 넥타이라도 두루두루 매고 왔습니다. 예, 방송에서 또 여러분들하고 좋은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또 이렇게 나태주가 여러분과 또 좋은 시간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 자, 다음 노래는 발차기가 없어요, 여러분. <laughs> 발차기가 없는 노래인데 괜찮아요? 네, 그럼요. 왜냐면은 나태주도 한 템포 정도는 쉬어가야지. 그죠? 그래도 여러분이 되게 좋아하시는 노래 준비했어요. 미운 사내 아시죠? 네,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노래니까 이번 무대의 주인공은 제가 아닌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함께하는 그런 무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운 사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머리 위로 박수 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일어나서 한번 춤도 추시고 엉덩이 흔들고 앞뒤로 왔다. 어머니 잘하신다. 아유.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박수! 자, 이 절 갑니다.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아, 어르신들 왜 이렇게 잘 노세요? 어르신들이 매너가 있는 게 이렇게 춤추시다가도 중간에 눈 한번 마주치면서 하트 하나 주셔. 그러다가 옆에 분은 부끄러운지 씩 돌아. 그래서 또 다시 보면은 윙크를 해요. 어? 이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이 분위기, 이 시간을 잘 즐기고 있다는 겁니다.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늦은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우리 뜨거운 박수 한번 예, 드립시다. 네. 이런 게 바로 대중들의 콘서트죠. 예, 그럼요. 대중들이랑 같이 함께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죠? 이거 아세요? 오늘의 이 짧은 이 순간의 기억이 앞으로 길이 길이 여러분들 기억 속에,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게 굉장히 잔상이 오래 간답니다. 예. 오늘 기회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 많이 즐겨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아는 노래 있으면 막 따라 불러주시면 그게 스트레스 해소고 그게 또 행복으로 찾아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네. 그런 의미로 다음 노래도 진짜 시, 시원하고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노래, 이거는 어린이 친구들도 알 수 있는 노래 한 잔에 준비했거든요. 한 잔에 아시죠? 그럼요. 이 분위기에 우리가 한번 한 잔 하면서 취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한 잔에 같이 함께 할 준비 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분위기 그대로 끌어올려서 다음 한 잔의 노래 올라갑니다. 음악 주시고 박수 주세요. 다 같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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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누구랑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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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쏠게요. 한.
잔에. 자, 벽치기입니다. 자, 모두 다 같이 벽구멍치기. 자, 이쪽도 한번 칩니다. 준비 시작. 잘한다. 박수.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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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자, 다 같이 떼차 시작! 오늘 밤 누구랑요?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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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아유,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여러분들 이제 집에 갑시다. 이제 집에 이제 아니 이제 노래도 다 했고 노래도 솔직하게 다 했고 네. 아니 이 정도 얼굴 보면 좀 질릴 때 됐잖아요. 질릴 때 안 됐어요? 더 놀고 싶으세요? 아니 뭘 평소에 뭘 드시길래 이렇게 체력이 좋으셔? 예? 보니까 운동들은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체력이 왜 이렇게 이렇게 좋으셔? 예? 거기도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냐고 하니까 옆에 형님 벌떡 일어나서 양손 벌리고 괜찮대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사실 가수는요 어느 무대가 있든 어디든지 다 이렇게 올라가서 인사드리고 노래하고 하는 게 제 직업인데 정말 오늘 방송은 또 연령대가 굉장히 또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또 나태주를 반겨주시고 또 앞전에 우리 별사랑 또 하이랑 누나의 또 무대까지 진짜 분위기를 계속적으로 달궈주신 여러분께 제가 마지막 또 순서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또 고개 숙여 여러분께 또 전달드립니다. 네.
이제 화창한 봄 날씨가 다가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야외 활동 하시면서 그동안 겨울에 못했던 여러분들 사진도 놀러가서 많이 찍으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면서 항상 건강이 최고예요. 그죠? 예, 이렇게 또 노시려면 지금 앞에 나와보신 한 다섯 분 정도가 내년에 만약에 나태주가 반송에 왔을 때 이분들이 그대로 있으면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그쵸? 예, 나와서 또 노래하고 춤추고 해야 되는데 항상 건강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또 추운 날씨에는 채비 잘 하시고 또 다시 만난 그날까지 여러분 많이 많이 또 웃으면서 행복한 하루하루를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부, 불러주시고 또 응원해주신 또 사랑에 힘입어 또 마지막 또 앵콜곡 올려드리면서 이만 또 나태주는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다음에 또 만나는 게 더 재밌잖아요. 그쵸? 네. 자, 마지막 메들리 두 곡 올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약속한 대로 항상 건강만 하세요. 반송 화이팅! 한 번 더 크게 반송 화이팅! 음악 주세요. 자, 나무꾼 먼저 갑니다. 나무꾼. 자, 함성과 박수 준비. Let's go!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찍어 아니면 원하면 백번 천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다 같이 나는야 나는야 반송의 사랑에 나무꾼. 자, 뿌리고 갑니다. 뿐이고 뿐이고 누구 뿐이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우리 어머니뿐이다. 힘든 날엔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엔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자, 손 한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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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의 가수 나태주 씨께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